하칸 메뉴 선택 버튼 사용 가이드. 상칸의 도어를 열면 오른쪽에 디스플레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각각의 룸별로 선택되어 있는 메뉴가 확인됩니다. 좌측, 우측 메뉴 선택 버튼을 통해 하칸 기능에 적용된 메뉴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. 우측 메뉴 선택 버튼을 세 번 눌러 표시부에 하칸 문구가 표시되는 것을 확인 후 오케이 버튼을 바로 누르면 하칸에 적용된 기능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. 우측 메뉴 선택 버튼을 계속 한 번씩 누르면 표시부가 김치 숙성, 냉장, 냉동, 맞춤 보관, 하칸 전원 꺼짐 순으로 변경됩니다. 하칸의 육 단계 기능 중 선택할 메뉴를 확인 후 오케이 버튼을 누르면 다음 단계 상세 기능 선택이 가능합니다. 상세 기능은 좌측 또는 우측 버튼을 눌러 원하시는 기능 선택 후 오케이 버튼을 눌러주세요. 메뉴 선택이 완료되면 표시부에 설정을 완료합니다 문구가 표시됩니다.